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가족방 참여 시 초보 베터 분들을 위한 소정의 배팅 지원금까지 제공 중입니다. 훌륭한 분석과 조합픽까지 매일 제공 중이니 서둘러 하단 고정 댓글 누르신 후 연결되는 페이지 한번 더 클릭하시고 채팅 걸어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페예노르트 대 흐로닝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흐로닝언의 박스 안 수비가 매우 불안하다는 점을 감안하면 페예노르트가 우세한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페예노르트의 압박 위주 플랜을 흐로닝언이 어느 정도는 공략할 수 있는데 흐로닝언이 올 시즌 드리블 성공률에서 리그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생각보다 on the ball 능력이 좋기 때문이죠. 페예노르트 입장에서도 한 골 정도의 실점 가능성을 열어두어야 할 것으로 보이며 기준점 변수가 있는데 다득점 양상이 높아 보이지만 오버 기준점이 꽤나 높기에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매치로 보여집니다. 양팀 결장 확정 및 의심 이슈는 페예노르트 트라우너, 빌로우, 왈레마르크, 시만스키, 팀버, 흐로닝언 아브라함, 아트만, 무삼파, 베흐. 참고할 배팅 데이터는 기대 득점 이 점 육삼 골 대 영 점 구칠 골, 양측 모두의 득점 가능성 오십 퍼센트, 양팀 합산 기대 득점 이 점 구일 골, 통산 상대 전적 이십이 전 십이 승 팔 무 이 패, 앞선 맞대결에서의 언더 오버 오버, 앞선 전적에서 두 팀이 모두 득점한 경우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트벤테 대 헤이렌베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트벤테는 최근 리그 이 경기를 모두 패했습니다. 호벤 원정이야 어느 정도 납득할 수 있다 해도 고어헤드전 패배의 충격이 있습니다. 선두권과의 승점 차가 벌어졌고 이 경기 승리가 간절합니다. 나란히 열 개 이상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 중인 체르니와 반 볼프스빈켈의 공격진이 경기 내내 적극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고 중앙에 나설 블랩도 라인을 올릴 것입니다. 헤이렌베인은 좋았던 흐름을 잃고 최근 고전 중입니다. 리그 최하위인 캄뷰를 상대로 승리를 따내긴 했지만 비테세와 위트, 발데이크 등 해볼만한 팀들에게 모두 패했습니다. 워낙 팀이 잘 나갔기에 아민 사르를 이적시켰는데 그 이후 반 호이동크가 최전방에서 고립되는 상황이 자주 나오고 니코 누넬리의 측면 영향력도 크지 않습니다. 페예노르트와 아약스 등 리그 선두권 팀들과 비교해도 홈 경기력은 밀리지 않는 트벤테입니다. 또 상대인 헤이렌베인이 수비진의 불안 속에 흔들리는 최근 흐름입니다. 체르니와 뷰라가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는 트벤테가 연패를 끊을 만한 매치로 보여집니다. 금일 영상에서 누락된 경기 및 데이터는 가족방 이동하셔야 상세한 분석 정보와 조합픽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조건 없이 무료 입장 가능하니 꼭 참여하셔서 정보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애틀랜타 대 토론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개막전 두 팀의 희비는 추가 시간에 엇갈렸습니다. 애틀랜타는 거의 다 져가던 경기를 살려낸 것은 에이스 알마다가 세트피스에서 이 골을 만들어 승리를 챙겼습니다. 한편 토론토는 경기 종료 십 분을 남기고 일 대 이로 역전하면서 승점 세 점을 획득하나 했지만 구십 분 이후로 이 골을 더 허용하면서 믿을 수 없는 이 대 삼 역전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양 팀 모두 득점 루트가 확실히 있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알마다라는 확실한 플레이 메이커가 존재하는 애틀랜타의 디테일을 봤을 때 더 우세해 보입니다. 양팀 결장 이슈는 애틀랜타 알론소, 울프, 토론토 바스케스. 경기 관련 주요 데이터는 애틀랜타, 알마다 직전 경기 후반, 추가 시간에 이 골을 기록, 애틀랜타, 최근 홈 오 경기 중 삼 경기에서 멀티 득점 성공, 애틀랜타, 토론토전 최근 오 경기 삼 승 일 무 일 패로 우세, 토론토, 개막전 캔자스시티전에서 일 대 영 승리, 토론토, 공식 칠 경기 연속 우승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콜럼버스 대 디씨 유나이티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콜럼버스는 개막전 필라델피아전에서 사 실점으로 대량 실점을 허용했지만 상대가 워낙 강하기도 했고 선제골을 득점한 이후 분위기를 가라앉히지 못하고 흥분해서 라인을 끌어올린 것이 원흉이었죠. 원래는 기본적으로 밸런스를 잘 유지하는 팀입니다. 한편 디씨는 토론토전 역전승을 일궈내기는 했지만 크로스를 통한 단순한 전개에 의해 득점이 나왔다. 밸런스가 좋은 콜럼버스를 넘기 쉽지 않아 보여집니다. 양팀 결장 이슈는 콜럼버스 라미레즈, 디씨 유나이티드 하인시크, 로드리게스, 푼타스, 그린, 윌리엄스. 경기 관련 주요 데이터는 콜럼버스, 지난 시즌 동부 컨퍼런스 최저 실점 이 위, 콜럼버스, 최근 공식 육 경기 중 사 경기에서 멀티 실점 기록, 콜럼버스, 디씨 유나이티드전 최근 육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이 패로 우세, 디씨 유나이티드, 쿠 디피에트로 직전, 경기 일 골 일 도움, 디씨 유나이티드, 공식 육 경기 만에 승리. 금일 영상에서 누락된 경기 및 데이터는 가족방 이동하셔야 상세한 분석 정보와 조합 픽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조건 없이 무료 입장 가능하니 꼭 참여하셔서 정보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마이애미 대 필라델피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개막전에서 두 팀은 나란히 승리를 거뒀습니다. 마이애미는 다이아몬드를 기반으로 강한 압박을 시도했고 네빌 감독의 전술은 통했죠. 한편 필라델피아는 콜럼버스에게 선제골을 허용했으나 후반전 집중력으로 사 대 일 대역전극을 만들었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도합 삼십구 골을 넣었던 카란자와 가즈다그 듀오가 나란히 개막전에서 멀티골을 신고했죠. 이번 시즌도 이 듀오만 믿고 갈 예정인데 최근 맞대결 전적을 보면 마이애미가 은근 필라델피아를 많이 괴롭혔다는 것이 변수입니다. 양팀 결장 이슈는 인터 마이애미 알론소, 울프, 필라델피아 바스케스. 경기 관련 주요 데이터는 인터 마이애미, 개막전의 다이아몬드 전술 활용, 인터 마이애미, 최근 홈 오 경기 중 사 경기에서 멀티 득점 기록, 필라델피아, 마이애미전 최근 육 경기 삼 승 이 무 일 패로 우세, 필라델피아, 개막전 카란자와 가지다그, 맹활약, 필라델피아, 최근 원정 삼 경기 연속 무승. 여섯 번째 경기는 올랜도 대 신시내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랜도와 신시내티 두 팀 모두 개막전에서는 실망스러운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래도 공수 밸런스 면에서는 신시내티가 우위임이 분명합니다. 백삼의 수비력과 윙백의 과감한 전진을 활용한 공수 밸런스가 준수한 팀입니다. 지난 시즌부터 결정력에서 고질적인 문제를 겪고 있는 올랜도의 솜방망이 공격을 막아내기에 충분해 보입니다. 또한 올랜도의 삼선 자원인 아라우호와 페레이라는 수비적인 역량은 뛰어나지만 볼을 끌고 전진을 해주는 유형이 아니며 신시내티의 거센 압박에 공수 간격이 벌어질 공산이 크며 고전을 면치 못할 공산이 큽니다. 양팀 결장 이슈는 올랜도는 없고 신시내티는 칸만 결장합니다. 경기 관련 주요 데이터는 올랜도 개막전 뉴욕 레드불스전에서 일 대 영 승리, 올랜도 공식 경기 홈 삼 연승 중, 신시내티 올랜도전 이 연승 중, 신시내티 개막전 휴스턴전에서 이 대 일 승리, 신시내티 최근 공식 오 경기 중 사 경기에서 멀티 득점 기록. 금일 영상에서 누락된 경기 및 데이터는 가족방 이동하셔야 상세한 분석 정보와 조합 픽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조건 없이 무료 입장 가능하니 꼭 참여하셔서 정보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시카고 대 뉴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카고와 뉴욕시티 두 팀 모두 저조한 득점력이 문제입니다. 시카고는 지난 시즌 삼십사 경기에서 삼십구 골로 동부 컨퍼런스에서 디씨 유나이티드 다음으로 적은 득점을 기록했을 정도로 고질적인 득점 문제가 있었고, 뉴욕시티는 원정에서 유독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을 기준으로 홈에서는 십팔 경기 사십 득점을 기록한 반면 원정에서는 십구 경기 이십사 골로 득점력이 거의 반토막 났습니다. 그래도 점유율을 확보하면서 지공을 시도하는 뉴욕시티가 더 유리해 보입니다. 양팀 결장 이슈는 시카고 카스칸테, 포드리, 뉴욕시티 판테미스, 캠벨, 밀레비치. 경기 관련 주요 데이터는 시카고 이천이십삼 시즌 공식 첫 경기, 시카고 최근 공식 오 경기 중 사 경기에서 멀티 득점 기록, 뉴욕시티 시카고전 최근 칠 경기 오 승 일 무 일 패로 우세, 뉴욕시티 개막전 내슈빌전 이 대 영 패배, 뉴욕시티 최근 공식 육 경기 중 사 경기에서 멀티 득점. 마지막 여덟 번째 경기는 에프씨댈러스 대 에이갤럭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네소타와의 개막전에서 실점을 하면서 영 대 일로 패배하기는 했지만 수비적으로는 단단한 모습을 보여준 댈러스입니다. 지난 시즌 서부 컨퍼런스 최저 실점 삼 위 팀다운 단단한 모습을 보여줬죠.
그나마 역습 상황에서는 수비 커버에 어려움을 겪는데 A 갤럭시의 역습 첨병인 치차리토와 코스타가 부상으로 이탈했습니다. 수비 라인을 탄탄하게 구축한 댈러스에게 어려움을 겪을 공산이 크며 게다가 카세레스와 쿨리발리 센터백 조합은 커버 범위가 좁은 선수들이라 페레이라와 아리올라를 위시한 역습에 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팀 결장 이슈는 댈러스 오브라이언, A 갤럭시 코스타, 치차리토. 경기 관련 주요 데이터는 댈러스, 지난 시즌 서부 컨퍼런스 최저 실점 삼 위, 댈러스, 최근 공식 오 경기 중 일 경기에서 멀티 득점 기록, 댈러스, 홈 A 갤럭시전 육 연승, A 갤럭시, 유럽파 공격수 치차리토와 D. 코스타 부상, A 갤럭시, 최근 원정 사 경기에서 구 실점. 금일 영상에서 누락된 경기 및 데이터는 가족방 이동하셔야 상세한 분석 정보와 조합 픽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조건 없이 무료 입장 가능하니 꼭 참여하셔서 정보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 내일 K리그 역시 업로드 진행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정보방에서는 모든 프로토 대상 경기 분석하고 있으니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신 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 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